아우 더워. 푹푹 찌는구나. 아이고.
이렇게 더운데 어떻게 자라고.
잠은 안 오고 땀은 줄줄 뒤척이는 밤, 더워서 기절 직전. 올여름 기록적 폭염 예고. 누구도 피할 수 없는 여름밤 생지옥. 그런데 전기료 0원에 에어컨 없이도 냉감이 폭발. 냉장고 속에 있는 듯 으스스 쿨링감. 바로 냉장고 냉감 패드의 탄생. 닿는 순간 퍼지는 짜릿한 냉감 확인. 딱 한 번 사두면 여름마다 꺼내 쓰는 무한 반복 시원함.
진짜 시원해요?
말로만 시원하다는 거 아니야?
말이 필요 없습니다. 진짜 시원한 매트는 소재부터 다르다. 초강력 냉감 신소재 듀라클 사용. 공인시험기관 냉감 테스트 완료. 접촉 냉감 수치 무려 0.378로 올여름 시원하게. 우리 가족 여름나기 필수템 냉장고 냉감 패드. 냉장고만의 고밀도 냉감 섬유가 체열은 쏙쏙 흡수하고 냉장고 속에 누운 듯 오래오래 시원하게. 피부에 닿는 순간 즉각 쿨링 효과. 3중 쿠션 구조로 푹신함까지 더했다. 미친 더위 타파. 쿨하게 더 쿨하게 닿는 순간 얼음. 이제는 냉장고의 시대. 지금 전화주세요. 대박가 49,900원으로 차고 시원하게. 여기에 딱 2만원만 더하면 넉넉한 퀸 사이즈로 냉감 베개 커버 2장까지 증정. 가성비 끝판왕 구성. 냉장고처럼 시원하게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